전 잘 먹는 여자가 이상형이거든요. 잘 먹는 모습을 보면 그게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. 네, 뭐 잘 먹는데 뚱뚱하면 <laughs> 네, 좀 그분은 잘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 같더라고요. 잘 먹는데 건강미, 진짜 딱 제 이상형이에요.
잘 먹는 여자 좋아한다고 해서 진짜 <laughs> 열심히 먹은 거죠. 체질? 그런 게 있나요? 많이 먹으면 당연히 살찌죠. 당연히 몸매 관리하죠.
잘 빠져서 즐겁다. 몸매 관리의 첫걸음. 잘빼락.